도통TV 생활문화 컨설팅.
지금은 이번에는 2022년 임인년 도통 비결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자, 도통 비결 어떻게 보면 많이 들어보신 거죠. 예, 토정비결 하고 맞물리는 소리예요. 도통에서 만들어서 도통 비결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연운세예요. 연운세인데, 이렇게 연말 연초가 되고 새해가 되고 이러면은 이 연운세를 보고자 하는 사람들도 많고 한 해 운이 어떨까 궁금한 사람도 많지만 여기에 또 대응해서 운을 이렇게 소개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들 업체 같이 이런 사람들도. 자, 그 많은 제공해주는 운들이 과연 신빙성이 있을까? 흥미 위주일까 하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도통 운세의 차별점을 좀 부각시키고자 이 영상을 찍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도통 운세는 상당히 정확하다는 평을 받고 있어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렇게 말할 수 있냐면은 도통이 운영된 지가 20년이 넘었어요. 그런데 우리 회원들이 20년 동안 15년, 20년 된 회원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한 번 들어와서 운을 보신 분들은 지속적으로 매년 본다라는 겁니다. 이유가 뭘까요? 돈을 내고 보는 유료예요. 연운세는 도통비결이라는 것이. 왜 볼까요? 정확도가 상당히 있다고 인정을 해요. 그 돈을 내고 볼만하다고 그렇게 많이 보는 겁니다. 가장 많이 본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것을 입증할 수 있는 것은 유료로 돈을 내고 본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 스스로가 그만한 가치가 있어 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자, 그래서 도통 운세는 차별적으로 다른 운세하고는 달라요. 흥미 위주 절대 아닙니다. 대신에 단점도 있어요. 뭐냐면은 운세가 너무 야박하다라고 해요. 안 좋은 소리를 많이 한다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그것도 들어온 지도 20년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운이라는 것이 국민의 반은 좋고 국민의 반은 안 좋아요. 한 해가 되면은. 그게 우주의 원리예요. 항상 그래요. 음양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좋은 소리도 있고 나쁜 소리도 있어야 되는데 대다수 운을 제공하는 사람들이 나쁜 거는 빼고 좋은 희망적인 것만 해요. 그럼 나쁜 게 없어지나요? 아니잖아요. 다만 그 순간만 안 들을 뿐이에요.
그 순간만 좋은 소리만 들을 뿐이지 그거 언젠가는 만나게 돼요. 자, 정확한 운의 활용은 뭐냐? 나쁜 것도 알고 좋은 것도 알아야 돼요. 나쁜 거는 막아가고 좋은 건 살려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얻는 것이 정보예요. 그게 운이에요. 그냥 좋은 소리만 듣기 위해서 보는 것이 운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원칙에 따라서 나오는 운 그대로 풀다 보니까는 나쁜 운도 막 풀고 너무 심하게 하니지 않느냐라는 말들을 많이 해왔어요. 계속 그와 같이 20년 동안 그런 얘기도 듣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흥미로 오거나 장난삼아 왔던 분들은 다 떠났고요. 근데 이제 이 운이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다시 회귀 현상이 돼갖고 다시 오는 분들이 막 또 늘어나고 있어요. 이건 겪어봐야 알아요. 세월이 흘렀을 때 일시는 듣기 싫어도 뒷날 보니까 오, 이게 맞는데 결국 싫은 소리라도 맞는 소리를 들어야 돼요. 때로는 그 싫은 소리가 본인들의 엄청난 전재산을 지켜주기도 해요. 왜냐하면은 한 해에 몽땅 투자를 해갖고 어디다가 넣는데 그때 운이 안 좋을 때 넣어보세요. 그럼 평생 벌었는 거를 한 번에 날려버리거든요. 근데 운에서 그것이 만약에 미리 예측을 하고 했다면은 일부만 투자하든지 아니면 투자를 안 한다면 버는 거거든요. 자, 이 나쁜 운이 결국 나쁜 거냐? 아니죠. 결과적으로는 자기한테 손실을 막아줬으니까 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운은 정보지 좋고 나쁜 거에 희비에 엇갈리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도통운세는 확실하게 정보를 주는 거예요. 가치성 있는, 물론 100% 맞진 않겠습니다만은 최소한 금전 문제라면 금전이 좋다 나쁘다 이 문제는 나와요. 그러나 거기 뭐 돈을 벌었는데 100만 원을 벌었나 1억을 벌었나 막 이렇게 숫자가 뭐 99만 9천 이런 식은 아닙니다. 왜? 그거는 또 각각 걸음마다 다르기 때문에 재물이 100% 있다 그래도 1억짜리는 1억이 100%가 되고 10억짜리는 10억이 100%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다 또 급수가 있어요. 일단은 운은 들어온다. 좋다 나쁘다 뭐가 있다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도통운세 회원들이 인정하고 입소문에 입소문에 입소문을 타고 소문이 난 운세가 도통운세입니다. 그리고 이게 도통뿐만 아니라 연운세뿐만 아니라 여기에 들어오면은 매달 운세도 월운세는 무료로 제공이 되고요. 일일 운세도 매일같이 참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도통 운세 역사도 깊고 정확도도 높고 단점이라면은 좀 안 좋은 소리도 한다. 그러나 내 정보의 활용 가치로 봤을 때는 살아있는 정보라는 측면에서 한번 도통 비결을 한번 보시고 거기 정말 맞는지 궁금하시면은 홈으로 들어오셔서 지나간 한 해의 운은 무료로 제공이 되니까 본인의 겪어봤던 1년치를 쭉 훑어보시면은 그 정확도의 비중이 어느 정도인가 스스로 자가 진단이 될 겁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좀 주세요.